오 번 부대, 오 번 부대.
예, 예, 마십시오.
집, 집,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집, 집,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. 오 번 부대, 육 번, 오 번, 육 번, 육 번 부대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오 번, 육 번, 육 번 부대. 오 번, 육 번 부대, 오 번 부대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일 번 부대,
네, 그리 갑니다.
오 번 부대, 사 번, 사 번 부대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어떤 일을 할까요? 예, 예, 그렇게 합죠. 좋네요.
일 번 부대, 사 번, 오 번 부대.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어떤 일을 할까요? 예, 그렇게 합죠.
일 번 부대,
그리 갑니다. 가자.
사 번, 오 번 부대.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어떤 일을 할까요? 마십시오. 네, 가자, 가자, 네, 가자, 가자. 어떤 일을 할까요? 예, 그렇게 합죠.
일 번 부대,
그리 갑니다.
사 번, 오 번 부대.
네.
일 번 부대, 사 번, 오 번 부대, 사 번 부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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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어떤 일을 할까요? 걱정 마십시오.
전명.
이 번 부대, 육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일 번 부대,
가자.
사 번, 오 번 부대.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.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일 번, 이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일 번 부대. 그리 갑니다.
일 번 부대,
그리 갑니다.
사 번, 오 번 부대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일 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사 번, 오 번 부대.
어떤 일을 할까요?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네, 그리 갑니다. 네, 그리 갑니다. 그리 갑니다. 네.
사 번, 오 번 부대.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집, 집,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.
네, 그리 갑니다.
사 번, 오 번 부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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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연구가 완료됐습니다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그리 가겠습니다. 그리 갑니다. 전명, 가자, 전명.
오 번 부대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적의 공격을 전명, 전명.
받고 있습니다.
그리 갑니다.
오 번 부대.
예, 예, 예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오 번 부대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집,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예, 예, 예. 마십시오.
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.
어떤 일을 할까요? 걱정 마십시오. 어떤 일을 할까요? 예, 그렇게 하죠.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오 번 부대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그리 갑니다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예, 예, 예. 예, 그렇게 합죠.
오 번 부대.
예, 예, 예.
오 번 부대.
좋은 물건 가져왔습니다.
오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네. 각오하고 있습니다.
오 번 부대. 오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각오하고 이동하겠습니다. 원하신다. 이동하겠습니다.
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. 연구가 완료됐습니다. 오 번 부대.
원하신다.
연구가 완료됐습니다.
이동하겠습니다.
오 번 부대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예, 예. 예, 그렇게 하죠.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상인이 떠났습니다.
이동하겠습니다.
오 번 부대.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.
대령했습니다. 실수는 없습니다.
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방책입니다.
원하신다. 이동하겠습니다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방책입니다.
적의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. 일 번 부대.
원하신다.
일 번 부대.
방책입니다.
오 번 부대. 일 번 부대.
각오하고 있습니다.
오 번 부대.
고니씨 대령했습니다.
일 번 부대. 이 번 부대. 일 번 부대.
각오하고 있습니다.
일 번 부대. 이 번 부대. 오 번 부대.
오래간만입니다.
일 번 부대. 이 번 부대. 일 번 부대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오 번 부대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일 번, 이 번 부대. 이 번 부대.
이동하겠습니다. 이동하겠습니다.
오 번 부대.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연구가 완료됐습니다. 오 번 부대. 일 번 부대. 이 번 부대.
이동하겠습니다.
오 번 부대.
어떤 일을 할까요?
일 번 부대. 일 번 부대.
이동하겠습니다. 원하신다. 이동하겠습니다. 원하신다.
일 번 부대. 상인이 떠났습니다. 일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일 번 부대. 이 번 부대.
이동하겠습니다.
일 번 부대. 일 번 부대. 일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이때를 기다렸습니다.
일 번 부대.
원하신다.
일 번 부대. 일 번 부대. 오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이 번 부대. 이 번 부대. 일 번 부대.
이동하겠습니다. 각오하고 이동하겠습니다.
일 번 부대.
각오하고 이동하겠습니다. 이동하겠습니다.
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
이동하겠습니다.
일 번 부대, 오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각오하고 이동하겠습니다.
일 번 부대, 오 번 부대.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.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이동하겠습니다.
연구가 완료됐습니다. 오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
이동하겠습니다.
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이 번 부대.
각오하고 있습니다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이 번 부대, 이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.
이동하겠습니다. 문제 없습니다. 문제 없습니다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상인이 떠났습니다.
이 번 떠났습니다.
이동하겠습니다.
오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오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오 번 부대.
원하신다. 이동하겠습니다.
일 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이 번 부대, 이 번 연구가 완료됐습니다.
각오하고 있습니다.
오 번 부대, 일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이동하겠습니다.
일 번 부대, 일 번 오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일 번 부대.
각오하고 있습니다. 이동하겠습니다. 각오하고 있습니다. 문제 없습니다.
일 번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일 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일 번 부대, 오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각오하고 있습니다.
삼 번 부대. 연구가 완료됐습니다. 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삼 번, 일 번, 삼 번, 일 번, 삼 번 부대,
각오하고 있습니다.
일 번, 삼 번 부대.
이동하겠습니다. 이동하겠습니다. 각오하고 있습니다. 이동하겠습니다.
연구가 완료됐습니다.
각오하고 있습니다. 각오하고 있습니다.
삼 번 부대,
각오하고 있습니다.
삼 번 부대, 삼 번 부대.
이동하겠습니다.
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.
이동하겠습니다. 각오하고 원하신다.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오 번 부대. 집결지가 설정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삼 번 부대, 삼 번 부대,
이동하겠습니다. 원하신다.
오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삼 번 부대,
원하신다. 각오하고 이동하겠습니다.
오 번 부대.
이동하겠습니다.
원하신다. 원하신다.
이 번 부대, 이 번 부대.
왕관장님을 대령했습니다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이 번 부대,
없습니다.
저를 불렀나요?
이동하겠습니다.
가고 있습니다.
이동하겠습니다. 이동하겠습니다.
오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어떤 일을 할까요? 마십시오.
어찌할까요?
삼 번 부대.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이동하겠습니다.
삼 번 부대 완료됐습니다.
적의 공격을 받고
이 번 부대.
실수는 없습니다.
이동하겠습니다.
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각오하고 이동하겠습니다.
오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삼 번 부대.
각오하고 이동하겠습니다.
삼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삼 번 부대. 이 번 부대.
좋은 방책입니다.
각오하고 있습니다.
연구가 완료됐습니다. 오 번 부대. 삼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실망하지 않아 이동하겠습니다. 이동하겠습니다.
삼 번 부대.
기다리겠습니다. 이동하겠습니다.
삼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삼 번 부대. 삼 번 부대.
어찌할까요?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이 번 부대. 이 번 부대. 이 번 부대.
실수는 없습니다. 때를 보여 방책입니다.
각오하고 있습니다.
나의 마지막은 아니겠지.
이동하겠습니다. 이동하겠습니다. 원하신다. 원하신다. 원하신다.
삼 번 부대. 오 번 부대.
이동하겠습니다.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육 번 부대.
어떤 일을 할까요?
이동하겠습니다.
삼 번 부대. 오 번 부대. 삼 번 부대.
각오하고 있습니다.
육 번 부대.
내가 다시 돌아왔다.
최신식 물건입니다.
오 번 부대. 연구가 완료됐습니다.
삼 번 부대.
오 번 부대.
조금만 기다리십시오.
갑니다.
이동하겠습니다. 이동하겠습니다.
저를 불렀나요?
이동하겠습니다.
믿어주십시오.
각오하고 있습니다. 이동하겠습니다.
삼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오 번 부대.
각오하고 있습니다.
육 번 부대.
각오하고 있습니다.
고니씨 대령했습니다.
오 번 부대. 삼 번 부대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삼 번 부대. 상인이 떠났습니다. 일 번 부대.
삼 번 부대, 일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이동하겠습니다. 각오하고 이동하겠습니다.
일 번 부대,
각오하고 있습니다.
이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
각오하고 있습니다. 이동하겠습니다.
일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다시 돌아왔다. 이동하겠습니다. 이동하겠습니다.
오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육 번 부대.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.
원하신다. 이동하겠습니다.
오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, 삼 번 부대, 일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삼 번 부대.
이동하겠습니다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원하신다. 이동하겠습니다.
이쪽으로 가겠습니다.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삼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조금만 기다리십시오.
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.
각오하고 있습니다.
삼 번 부대, 이 번 부대.
모두 이동하라. 모두 이동하라.
이쪽으로 가겠습니다. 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일 번 부대. 삼 번 부대, 이 번 부대,
각오하고 있습니다.
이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이 번 부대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이쪽으로 가겠습니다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이렇게 쉽게
일 번 부대,
각오하고 원하신다.
다시 돌아왔다.
원하신다.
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. 적의 건물을 점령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어떤 일을 할까요? 걱정 마십시오.
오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할까요?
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일 번 부대,
시간이 없다.
이동하겠습니다.
삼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.
조금만 기다리십시오. 이동하겠습니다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.
각오하겠습니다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실수는
이 번 부대,
각오하고 있습니다. 각오하고 있습니다.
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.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각오하고 있습니다.
방책입니다.
일 번 부대,
어찌할까요? 각오하고 이동하겠습니다.
육 번 부대.
이동하겠습니다. 이동하겠습니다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일 번 부대,
각오하고 있습니다.
일 번 부대.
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상인이 떠났습니다.
원하신다.
오 번 부대, 일 번 부대,
나의 마지막은
육 번 부대.